하, 며칠째 못 씻었어. 찜찜해.
I want to take a shower.
깜짝이야. 넌 누구야?
나는 물이요정이야.
I'm a water fairy.
정말 나 세수 한 번만 하고 싶어.
Water, please.
좋아, 너를 위해 물주머니를 만들어줄게.
Okay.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주세요.
Let's go. 구성품이지롱.
플라스틱 컵에 알긴산 나트륨 한 숟가락을 넣어줘.
한 숟가락은 약 삼 그램이야.
따뜻한 물 이백 리터를 부어볼까?
쪼르르.
약 십 분, 십오 분 정도 젤 형태가 될 때까지 섞어줘야 해.
팔이 너무 아프잖아.
그럴 때는 전동 거품기를 이용해 섞으면 편리하다고.
왜 이제 말해? 좋아 좋아 이거지.
째깍째깍 약 십오 분 뒤. 영상처럼 젤 형태가 되어야 해. 이제 염화칼슘도 따뜻한 물과 섞어줘.
쪼르르.
알긴산 나트륨 녹인 물을 스포이트를 이용해 염화칼슘 녹인 물에 넣어줄 거야.
나처럼 귀여운 물주머니가 보이네.
꺼내볼까?
촉감 죽이네.
이번엔 알긴산 나트륨 녹인 물에 식용색소를 넣어보자. 숟가락으로 한 움큼 떠서 다시 염화칼슘 녹인 물에 퐁당 담그면 예쁜 물주머니가 생겼어. 꺼내볼까?
영롱하더라.
자세히 한번 관찰해보자.
Beautiful.
이제 빨리 완성된 물주머니를 주러 가자. 뿅! 널 위해 물주머니를 만들어 왔어. 이거 받아.
우와, 고마워. 하, 이제 살겠다.
잠깐, 여러분, 물주머니는 실험용이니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절대 먹지 마.
다음에 또 내가 필요하면 불러줘.
웅웅 물의 요정 널 잊지 않을 거야. 안녕.
여러분도 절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again.
서로 다른 물질을 섞었을 때 어떤 성질이 변하는 걸까요?
물질의 색깔, 모양 등의 성질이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